얘들아. 구백 그램. 사료알이 몇 개든지 세보게. 이, 사, 육, 팔, 십, 백구십, 이, 사, 육, 이백, 이, 사, 육, 팔, 십, 삼백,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구백, 구백삼십이에다가 가루 조금, 이거를 하나로 계산했을 때 모아서 구백삼십삼, 삼십사, 구백삼십육. 아, 더러워! 기름기, 으, 손이 미끌거려. 잠깐 손 좀 씻고. 아, 다 됐어요. 밥 먹으려고? 아직 안 돼? 어? 이거 하나 있으니까 구백삼십칠. 와우. 이거 한 봉지에 구백삼십칠이래, 얘들아. 다시 세라고? 너가 마음에 안 들어? 왜 아파? 어? 어? 너 뭐야? 하루! 얌마! 야, 하루. 하루, 너 왜 그래? 먹고 싶어? 됐다. 미안. 시원아. 먹는 척 하지 마. 야, 다 돌아가. 다시 주워 담아야지. 아무튼 구백삼십칠 개야. 기억해. 얘들아. 됐다.